안녕하세요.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 음식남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을지로 사가역 지근거리에 자리한 을지다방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라면과 쌍화차입니다. 시간을 거스르기 위한 통로 역할을 하는 가파른 계단을 올라 낡은 문을 밀고 들어서면 삼십오 년 넘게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정겨운 공간과 마주하게 되지요. 히든 메뉴인 라면은 오전 열한 시까지만 주문 가능합니다. 다방에선 역시 라면이 진리지요. 스댕 쟁반 위에 오른 라면이 참 맛있어 보입니다. 나서며 확인한 가격은 삼천 원이었어요. 고슬고슬하게 잘 지은 공깃밥과 푹 익은 배추김치를 함께 내주십니다. 분식점 라면 가격에 구성은 월등히 좋네요. 건더기로 미루어 보아 라면은 신라면으로 끓여주시는 듯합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중에 라면 맛을 따로 설명해드려야 하는 분이 계신다면 북에서 임무를 받고 난파된 것이겠지요. 음식남은 간첩 신고번호가 일일삼이라는 것과 포상금이 적지 않다는 것을 알고 있으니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각설하고 인근을 삶의 터전으로 삼아오신 분들에게 오랜 기간 소박하지만 든든한 아침을 제공해 주셨던 분답게 면발을 완벽에 가깝게 익혀내셨더군요. 맛있게 한 그릇 비웠습니다. 입가심으로는 쌍화차를 부탁드렸어요. 오래지 않아 계란 노른자 동동 띄운 예스러운 비주얼의 쌍화차가 등장했습니다. 노골노골한 노른자부터 건져 먹어야지요. 은근한 한약재의 풍미가 매력적인 달달한 쌍화차가 별다방 스물보다 백만 배는 더 좋은 일 인입니다. 무척이나 친절하셨던 마담께 진심을 담은 잘 먹었단 인사를 건네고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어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